안녕하세요. 주간느바의 쭈바입니다. 5월 30일 느바 소식입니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하며 이번 오프시즌 올스타급 선수의 영입을 할 거라는 루머가 있으며, 실제로 팀은 제임스 와이즈먼을 포함한 올스타급 선수와의 트레이드는 협상할 생각이 있다는 루머도 있는 만큼 골든스테이트의 오프시즌은 모든 이의 이목을 집중시킬 것입니다. 특히 2021년 FA가 되는 카와이 레너드가 만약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LA 클리퍼스가 별다른 성과를 내지 못한다면 팀을 떠날 수도 있을 거란 루머가 있고, 이로 인해 레너드가 골든스테이트에 합류할 수도 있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죠. 한 팬은 트위터를 통해 드레이먼드 그린에게 레너드를 데려오기 위해 주차장에서 대기하고 있길 바란다는 글을 올렸는데요. 그린은 이 글에 본인은 현재 해변에서 휴가를 즐기고 있다고 답하며 크게 동요하지 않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반응과 함께 수많은 팬이 희망사항을 공유했는데요. 케빈 듀란트가 골든스테이트에 합류할 당시 그린이 큰 역할을 했다는 루머가 있는 만큼 골든스테이트 팬들은 그린이 이번에도 나서서 레너드 recruiting에 힘을 써주길 바란다는 식의 글을 포함해 아직 전성기 구간에 있는 커리가 레너드와 함께 다시 우승을 차지하길 바라는 글까지 올라왔습니다. 분명 레너드가 골든스테이트에 합류한다면 팀은 정말 막강해지겠지만 관건은 클리퍼스가 과연 레너드를 내주느냐와 골든스테이트의 무지막지한 salary cap 규모가 되겠네요. 플레이오프만큼이나 재밌어질 이번 오프시즌이 빨리 찾아오면 좋겠습니다. 밀워키 벅스가 마이애미 히트와의 4차전까지 잡아내며 4대0 sweep을 달성, 가장 먼저 2라운드에 진출한 팀이 되었습니다. 2라운드 상대는 브루클린 네츠 혹은 보스턴 셀틱스입니다. 야니스 아테토쿤보가 ball handler 역할을 자처하며 무려 15개 어시스트를 기록, 커리어 플레이오프 첫 트리플 더블을 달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팀은 단테 디빈첸조가 이탈한 상태로 로테이션에 문제가 생겼지만 어시스트로 38점을 생산한 야니스의 맹활약으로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오늘 직전까지 역대 밀워키 선수 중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선수는 단 2명이었는데요. 야니스가 이 부분 단독 1위를 차지할 수 있을지도 기대됩니다. 야니스의 활약과 더불어 상대 인사이드를 지배한 브룩 로페즈, 각각 2쿼터와 3쿼터를 지배한 브린 포브스와 크리스 미들턴, 수비에서 최소 2인분 역할을 해주는 즈루 홀리데이까지 지난 플레이오프 당시 2라운드에서 본인들을 탈락시킨 마이애미를 상대로 완벽하게 복수에 성공한 밀워키가 2라운드에서 보여줄 경기도 너무 기대됩니다. 작년 플레이오프 당시 동부 컨퍼런스 우승을 차지한 마이애미는 단 1승도 거두지 못한 채 플레이오프를 마감했습니다. 팀은 홈구장인 아메리칸 에어라인즈 아레나에서 2016년 이후 플레이오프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야니스가 공격 자원이 많아지자 대놓고 에이스 지미 버틀러를 수비했고 그 결과 버틀러는 최악의 플레이오프를 치르고 말았죠. 물론 버틀러의 탓만 할 수는 없습니다. 젊은 선수들의 명확한 한계와 스몰 볼 중심의 3점 농구의 대실패, 여기에 시즌 초반 바이러스 악재까지 겹치며 좋은 시즌을 보내기 힘들었죠. 하지만 너무나도 무기력한 3경기 연속 garbage 패배는 변명의 여지가 없고 오프시즌에 노렸던 야니스는 팀과 재계약을 맺었고 올라디포는 또 수술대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팻 라일리 사장이 이번 오프시즌 팀을 어떻게 편성하느냐에 따라 팀의 향후 미래가 정해질 것으로 보이는 만큼 오프시즌 마이애미의 선택을 지켜봐야겠습니다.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가 덴버 너게츠에 승리하며 시리즈를 다시 원점으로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시리즈를 좌우할 가장 중요한 5차전은 6월 2일 수요일 덴버의 홈인 볼 아레나에서 열립니다. 그동안 말도 안 되는 스탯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경기를 보이던 조커 니콜라 요키치가 오랜만에 일반인 모드로 경기를 치렀습니다. 요키치가 20득점, 야투율 40% 미만과 어시스트를 단 한 개만 기록한 경기는 정규리그와 플레이오프를 통틀어 무려 1287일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덴버는 요키치로 시작해 모든 공격이 시작되는 요키치 중심의 팀입니다. 시작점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면 팀이 이길 수가 없는데요. 리그 최고의 센터 반열에 오른 이후 최악의 경기를 보인 요키치와 함께 팀은 한때 33점까지 리드를 당하며 완패를 당했습니다. 포틀랜드는 노먼 파웰이 3쿼터에만 10점을 적립하며 팀 공격을 이끌었고 결국 4쿼터에 덴버가 100개를 던지며 시리즈를 동점으로 만들었습니다. 데미안 릴라드는 팀 승리로 인해 면죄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릴라드가 정규리그와 플레이오프를 통틀어 단 하나의 야투만을 성공시킨 건 무려 1662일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탈인간급의 경기를 보이던 요키치와 릴라드도 결국 사람이었네요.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가 워싱턴 위저즈를 꺾고 시리즈 스코어 3대0을 만들었습니다. NBA 역사상 플레이오프에서 3대0 상황이 만들어진 141개의 시리즈 중 역스윕이 일어난 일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조엘 엠비드가 말 그대로 워싱턴 수비에 절망을 안겨준 경기였습니다. 36점이 놀라운 게 아니라 말도 안 되는 야투율과 출전 시간을 기록하며 캐피탈 원 아레나 어디에서도 공격이 가능한 전지전능함을 선보였는데요. 그 결과 NBA 플레이오프 역사상 30분 미만을 뛰며 최다 득점 기록을 기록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플레이오프 통산 8번째 30득점 이상 경기를 치렀는데요. 기라성 같은 선배들에 비해 아직 부족한 기록이지만 남은 커리어를 봤을 때 충분히 높은 순위를 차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러셀 웨스트브룩이 시즌 막판 농구 그 자체로 불리며 팀의 우승 가능성까지 거론될 정도로 워싱턴과 웨스트브룩의 여정에 기대가 많았지만 엠비드가 버티는 필라델피아는 여전히 강력한 우승 후보라는 걸 기억해야겠네요. 워싱턴은 시리즈 3연패를 기록했습니다. 역사를 봤을 때 1라운드 탈락 확률이 굉장히 높지만 4차전에는 접전 승부를 연출하길 바랍니다. 한편 웨스트브룩은 플레이오프 통산 11번째 트리플 더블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제이슨 키드와 공동 3위 기록이며 정규리그 기준 역대 1위 기록을 보유한 웨스트브룩이 조금 더 힘을 내주길 바랍니다. 유타 재즈가 멤피스 그리즐리스와의 경기에서 승리하며 시리즈 주도권을 잡게 되었습니다. 마이크 콘리가 친정팀에 제대로 비수를 꽂으며 팀 승리를 견인했는데요. 2007년 입단해 총 12시즌 동안 구단의 에이스 역할을 했고 구단의 각종 누적 기록에서 압도적인 1위를 기록하며 마크 가솔과 더불어 명실상부 멤피스 프랜차이즈 최고의 스타인 콘리는 커리어 처음으로 플레이오프 무대에서 친정팀을 상대하게 되었는데요. 경기장을 찾은 팬들에게 자신이 여전히 건재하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콘리의 활약에 힘입어 팀은 3점 19개를 폭발시켰는데요. 이는 지난 2차전과 동일한 수치로 구단 역대 공동 2위 기록입니다.
유타는 이번 시즌 가장 많은 3점을 성공시킨 구단으로 시즌 중 17번이나 20개 이상의 3점을 성공시킨 리그 최고의 3점팀입니다. 페인트존 득점이 많은 멤피스와 3점을 많이 던지는 유타의 대결로 이 시리즈를 정의할 수 있는데요. 현재 2대1로 유타가 앞서고 있는 만큼 멤피스가 4차전에서 반격에 나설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비록 멤피스는 졌지만 자모란트는 2차전에 이어 좋은 경기를 펼쳤습니다. 28점을 올린 모란트는 NBA 역사상 네 번째로 플레이오프 데뷔 3경기 내에 100점을 돌파한 선수가 되었는데요. 만약 모란트가 4차전에서 57점 이상을 기록한다면 체임벌린과 함께 4경기 내 역대 공동 1위에 오르게 되는데요. 4차전은 6월 1일 화요일에 열리게 됩니다. NBA 평균 블락 역대 1위인 마크 이튼이 교통사고로 사망했습니다. 총 4번의 블락왕을 차지하며 80년대 유타재즈 소속으로 존 스탁턴, 칼 말론과 함께 팀을 서부의 다크호스로 만든 장본인이자 뛰어난 수비형 센터로 명성을 떨쳤던 선수인데요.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LA 클리퍼스가 어제 댈러스 매버릭스의 시리즈 첫 승리를 따냈죠. 폴 조지는 경기 후 ESPN의 옴영미석과의 인터뷰를 통해 아직 2대1로 뒤지고 있고 아무것도 보여주지 않았다며 계속해서 싸워야 한다는 걸 강조했습니다. 조지는 4차전에 반드시 승리해 LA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도 언급했는데요. 라존 론도 역시 조지의 말에 동의하며 한 경기에 이긴 것뿐이고 비디오 분석을 통해 다음 경기에서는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양 팀은 내일 아메리칸 에어라인즈 센터에서 4차전을 치르게 됩니다. 댈러스 매버릭스의 루카 돈치치가 다가오는 4차전 출전이 불투명하다고 합니다. ESPN의 팀 맥마혼에 따르면 돈치치는 경추 염좌로 인해 목에서부터 시작된 통증이 왼팔 아래까지 내려갔다고 하는데요. 현재 클리퍼스를 상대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는 돈치치의 공백은 그 어떤 선수로도 대체 불가죠. 부디 심각한 부상이 아니길 바라며 잘 회복해서 경기에 나오길 바랍니다. LA 레이커스의 앤서니 데이비스와 켄타비우스 칼드웰 포프 역시 4차전 출전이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ESPN의 데이브 맥메나민에 따르면 데이비스는 왼쪽 무릎 염좌로 인해 결장할 수도 있지만 데이비스 본인은 출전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했다 하네요. KCP 역시 무릎 타박상으로 인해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인데요. 지난 3차전에서 굉장히 치열하고 터프한 경기를 펼친 레이커스와 피닉스인데 경쟁은 치열하게 하되 큰 부상 없이 시리즈가 진행되길 바랍니다. 보스턴 셀틱스의 켐바 워커가 왼쪽 무릎뼈에 멍이 있어 4차전 출전이 불확실하다고 합니다. ESPN의 팀 본템포스에 따르면 브래드 스티븐스 감독은 워커의 몸 상태가 좋지 않고 내일 경과를 지켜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스티븐스 감독은 로버트 윌리엄스 역시 왼쪽 발목 염좌로 인해 내일 경기 출전이 불투명하다고 하는데요. 이미 제일런 브라운이 이탈한 상황에서 다른 선수들의 컨디션에 문제가 없길 바랍니다. 샤킬 오닐이 인스타그램을 통해 본인이 생각하는 최고의 공격 스킬을 가진 scorer 4명을 공개했습니다. 그들은 마이클 조던, 르브론 제임스, 케빈 듀란트, 코비 브라이언트였습니다. 이견의 여지가 없는 뛰어난 선수들이죠. 은퇴한 길버트 아레나스와 리차드 제퍼슨은 최근 코비를 역대 최고의 scorer라고 평하기도 했는데요. 샤크의 이런 선수 뽑기는 항상 재밌네요.
이상으로 5월 30일 주간 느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른 영상도 감상하시는 걸 강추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쭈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and me, la la la, oh we are gonna be okay. You and me, ah ah ah, oh we are gonna be okay. When you're tired, when it's hard, we sing together. Oh la la la, don't worry, it will be okay. Empty streets in this wasting daily life. You look so worn out. I wanna be there for you. I wanna stay by your side. Ooh, I'll be with you.